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6일 화요일이고요. 음력은 1월 5일, 일지는 을미일이라고 해서 양의 날입니다. 역사로는 1958년 칼기 납북된 날이고요. 2009년에는 김수환 추기경이 그 선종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의외 귀 객이요 우연조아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생각지도 않은 뜻밖의 손님이 바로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탄신 고여 종득재리라, 힘들고 고생스럽겠지만 늦은 오후가 될수록 그 결실을 얻어 재리를 손에 넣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뜻하지 않은 사람이 나를 돕고 이득도 따르는 하루이라니 걱정이 없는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막청인언이요 우연손재라, 이 말씀을 남의 말은, 이 말씀인즉슨 남의 말을 너무 믿어 의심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손해가 따르겠더라는 그런 날이라는 뜻입니다. 사유복잡이요 도무소익이라, 모든 일에 복잡다단함이 많이 있으니 힘이 들고 이익이 따르지 못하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을 너무 믿으면 손재가 따를 수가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 밖에도 힘이 드는 날이라니 오늘은 잘 넘어 가신다고 생각하고 내일을 도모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한서유서요 필치성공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차고 더운 것에 그 순서가 있듯이 오늘은 반드시 성공을 이루는 하루가 될 차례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얘기가 신의 심신자 아니라 마음속에 믿고 있는 신에게 기도를 올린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함을 찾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심신을 가다듬고 평안하게 있으면 저절로 그 성공에 이르는 하루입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주 근실이여 물탐처욕이라 이 말씀의 뜻은 저 멀리 있는 것을 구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가까운 곁에 있는 것을 잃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동방유해여 막근 동방이라 동쪽 방향으로는 해로움이 가득하니 동쪽 방향은 가지 않는 게 좋으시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까운 곳에 있는 것부터 지켜야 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욕심내면 오히려 잃게 되겠다니 조심하시고 동쪽 방향을 피하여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상무우요 무사태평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내 몸과 마음의 근심이 없으니 오늘은 운수와 재수가 좋아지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지소우요 백사성공이라 오늘의 그 운세는 하늘의 도움이 따르겠으니 모든 일에 여유로움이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운수, 재수 모두 상승된 날입니다. 하늘의 뜻이 좋으니 걱정 없이 좋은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천사 기복이여 식록진진이라 이 말씀의 뜻은 복이 생겨났으니 다름 아니라 맛있는 걸 많이 먹게 되는 식복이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춘광제도요 경사도문이라 봄빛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 내 집에 비추었으니 경사가 두 가지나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은 식복도 따르고 똑한 집안의 경사도 있는 날이라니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부디 즐거운 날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목함로요 기색청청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니 산천초목이 푸르러지듯 나의 그 운도 다시 살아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금입화중이요 종성대기라 금이 용광로로 들어가서 큰 그릇이 뛰어나오더란 그런 이야기죠. 오늘은 이처럼 운이 살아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일의 결과도 좋은 하루라니 부디 기쁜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외 공명이여 명진사방이라. 이 이야기는 오늘은 뜻밖의 그 이름을 떨칠 수 있는 일이 생겨나겠다니 사람들이 모두 우러러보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민적 덕이요 만인 칭찬이라. 마음이 어질고 그 덕이 많은 이 또한 모든 사람들의 칭찬을 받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인정받는 날이니 힘이 나고 행복한 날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신왕재풍의 희사중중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몸이 튼튼하고 건강한데 그 재복도 생겨나겠다니 생활에 기쁨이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재유방에 출행득재라. 재물이 밖으로 더욱 크게 왕성해지겠다니 밖으로 나가보셔도 좋으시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전체적으로 재수가 상승된 하루입니다. 이익을 기대해 보시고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 차례입니다. 소망여의여 우산희생이라. 이 말씀인즉슨 바라는 바가 여유로워지겠으니 근심도 함께 물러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운산월출이여 천지갱명이라. 구름이 끼고 흐렸던 날씨가 모두 물러가고 달빛이 그 훤하게 비춰주어 온 천지가 다 맑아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막혀있던 운이 풀리는 날입니다. 모든 사람 모두에게 여유로워진다니 근심이 사라지는 하루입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임진유선의 순풍가범이라 했습니다. 이 말의 뜻인즉슨 나루터로 도착했더니 마침내 배가 있어 올라타고 바람도 순풍이 불어와 앞으로 잘 나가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해사금성이여 백모진출아. 바다로 나가 모래를 이르니까 금이 나오는 것처럼 좋은 일이 생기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한 대로 일이 풀려나가나 순조로운 날이 되겠습니다. 무난하고 좋은 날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금당 길운의 흉변 위길이라 오늘은 집에 좋은 운이 찾아왔으니 흉함도 변하여서 길함으로 좋은 일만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분안거에 갑오일신이라 분수를 잘 지키고 살아가다 보면 아무 일 없이 심신이 좋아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흉함도 물러나 좋은 일로 바꾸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분수를 잘 지켜 무난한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2월 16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다시 또 그 기온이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미리 대비하시고 아직 겨울이 물러난 듯 물러나지 않았으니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